여름에 필요한 시원템, 무더위를 날려버리는 쿨 방석 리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보스픽 이천이십사 년형 쿨링 방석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여름철 컴퓨터 앞에 앉는 게 무섭다 했는데 이 방석 덕분에 엉덩이가 시원해졌어. 유에스비 포트에 연결하니 자동으로 바람이 나오고 앉기만 하면 시원함이 팍. 소음도 거의 없어서 집중력도 쑥쑥 올라가더라고. 설치도 간편하고 메쉬 원단 덕분에 통풍도 잘 돼서 여름 필수템으로 추천할게. 이제는 쿨링 방석 없이는 못 살 것 같아. 너무 좋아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레드에셋에 쿨 방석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통풍이 잘 되는 벌집 구조 덕분에 여름철에도 엉덩이가 시원하더라고. 디자인도 깔끔하고 다양한 색상 옵션까지 있어서 사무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. 앉는 느낌도 포근해서 장시간 앉아 있어도 허리가 편안했어. 세탁도 간편해서 유지관리가 쉽다는 점이 큰 장점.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퀄리티 좋은 방석을 찾기는 힘든데 레드에셋 쿨 방석은 진짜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여름 대비 아이스 방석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쿨링 매트, 사람도 반려동물도 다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 방석이라니. 색상은 시원한 블루 계열로 여름 느낌 물씬, 통풍도 잘 되고 앉아있으면 확실히 시원하게 느껴짐. 진짜 더위에 지친 나에게 완전 구세주 같은 아이템이지. 집에서 편안하게 쉴 때나 반려동물과 함께 사용할 때 짱 좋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